언젠간 슈퍼개미! 아, 좀 늦었어요. 방송 찍는 게. 장인 장모가 여행 갔다가 오시느라고 그거 모셔다가 드리느라고 좀 늦었어요. 아, 이게 소품, 이제 소품도 이제 맨날 쓰려고. 아, 소품 남겨두길 잘했어. 이럴 때 쓰네, 방송할 때. 특이하잖아. 어떤 미친놈이 도복 입고 주식 방송하겠어. <laughs> 나밖에 없겠지. 그래서 도복 입고 방송한 그 미친놈! <laughs> 그럼 그건 나야. 오늘 장 한번, 야, 뭐 오늘 뭐 이러냐 이거? 오늘 뭐야 이거? 야, 이거 오로라 이거 왜 떨어져 이거? 어? 야, 네가 팔지 말라며. <laughs> 어? 야, 네가 팔지 말라 그래서 안 팔았는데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어? 안 되면 네 탓, 잘 되면 내 탓. 참 쉽죠? 팔았어. 그냥 아침에 오늘 양봉 길게 뽑아야 될 타이밍인데 찌질찌질해서 그냥 뭐 아낌없이 팔아서 먹었잖아. <laughs> 지금 오늘은 지금 몇 번 먹는 거야. 아니 뭐 미련 가질 필요가 없어. 그냥 막 팔았어. 봐, 내가 파니까 이거 좀 더 떨어지잖아. 또 먹을 날 오겠지. 계속 계속 뭐 샀다 팔았다 하니까. 그리고 오늘 서울옥션. 야, 서울옥션 저번에 줄였는데 이거 왜 오늘 왜 이렇게 이거 폭락하냐? 서울옥션 이거 실적이 안 나왔나 보지? 이거 봐, 서울옥션. 내가 이거 실적 안 나올 줄 알고 저번에 팔고 어느 정도 이제 채우려고 딱 했는데 실적 딱 안 나오면서 폭락하잖아. 이게 딱 사나. 내가 다 알고 있었어. 다 알고 있었다고. 나는 이거 다 알고 있었어. 거짓말이야. <laughs> 내리면 사는 거고 오르면 파는 거고. 실적이 안 나왔겠어. 기대를 많이 한 거지. 그리고 돌발 변수 나오지. 어떻게 그 경매품 막 이거 이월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 이런 회사는 그럴 수밖에 없지. 근데 뭐 지금 또 사는 거지. 이거 또 이번에 또 성공하면 이거 몇 번 먹는 거냐? 삼성 SDI. 야, 이거 봐라. 삼성 SDI. 양봉 두 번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한 번 먹고 여기서 한 번 삼성 SDI. 그새 또 두 번 먹었어. 삼성 SDI 팔고 오로라 팔고. 아, 풀무원 오늘 실적 안 나왔잖아. 안 나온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알아야 돼. 실적이 잘 나왔는데 떨어질 수도 있고 실적이 안 나왔는데 오를 수도 있고 그래요. 풀무원 실적 봐봐. 전년 동기 해봐. 근데 오르잖아. 왜 그래? 이 메커니즘을 이해를 해야 돼. 이해를 해야 돼. 이해하냐? 이해하면 그때 나 좀 알려줘. 나도 알고 싶어. <laughs> 아, 난 좀 알지. 왜 그런지 알지. 그래서 바닥에 샀는데 풀무원 좀 팔고 오로라 그냥 오늘 다 까버리고 돈이 좀 돌아야 될 것 같아. 나 또 현금이 없었어. 좀 팔아서 쿠쿠홈시스 또 팔고, 그리고 산 거는 서울옥션 샀고 동일방직도 조금 사고. 아, 정다운 이거 샀는데 개물렸네. 실적 개박살 나면서. <laughs> 이렇게 다 이제 예상대로 안 돼. 돌발 변수가 나와. 오늘 조금 더 사고. 뭐 이번에 안 나왔으면 다음엔 잘 나오겠지. 아닌가? <laughs> 아닌가? 근데 종목 보면 그렇지만 이 주식이란 게 끝없이 떨어지는 건 없어요. 끝없이 오르는 것도 없고, 풍산 좀 샀고, 풍산 조금 샀고, 이렇게 사고 사고 돌려야지. 지금 뭐 계속 하나만 조금 쓸 수 없지. 근데 나는 이게 장투 종목이 많아요. 장투가 많은데 요새 이제 내가 이제 플레이한 노는 거야. 이게 장 보고 있으면 심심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좀 샀다 팔았다 하는 단타 종목 위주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진짜 오늘 개박살 났어. 코오롱인더.
<laughs> 개박살 났어. 얘네 이거 CPI 하는데 이거 코닝에서 이거 유리로 한 거 한다고 해가지고 오늘 이거 박살 났잖아. 그래서 오늘 이거 UTI 이거 폭등하고, 야, 내 지인이 UTI 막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인데. <laughs> 아, 대박 났네. 야, 큐브엔터 이거 끝도 없이 날아가네. 이제 끝도 없이 날아가네. 이거 나 좀 들고 있었는데 이거 좀 올랐다고 확 팔았는데, 아, 이거 되게 많이 들고 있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도 팔았어요. 그러니까 주식이 뭐 어떻게 밑에서 사서 끝까지 다 먹어. 아, 그런 사람도 있지. 근데 그거 뭐 매번 나오겠어? 오늘 뭐 그 정도 했네. 아, NH엔터 이거 털렸네. 이거 팔고 <laughs> 쭉쭉 날라가네. <laughs> NH엔터. 아, 이거 놓친 것 같아. 뭐 다시 언젠가 뭐, 아, 와, 또 뭐 걱정할 필요가 없어. CNH도 이거 잔잔하게 쭉 올라가네. 이것도 팔고 났더니 이거 지금 판 것들은 쭉쭉 날아가고, 이거 뭐야? 이거 코오롱인더 우랑 본주 다 들고 있는데 이거 개박살 났네. 바닥에서 사긴 샀는데 씨, 그동안 올랐던 거 한 방에 오늘 하루에 다 토해내네. 주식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 <laughs> 주식이 이걸 몰빵 쳤다고 생각해봐. 이거를 잘 될 줄 알고. 이거 아무도 몰랐지. 근데 우려가 있어. 뭐 어떤 애널은 뭐 괜찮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 진짜 수익은 진짜 뭐 한진칼이나, 한진칼 오늘도 빠지냐? 아, 한진칼 이거 뭐, 아, 이런 데서 나와. 이마트나 한진칼 같이 이런 데서 나와. 자, 길면서 뭐 그런 데서 나와. 단타 이거 나는 거야. 우리 저 오늘 치킨값, 오늘 치킨이다. <laughs> 오늘 삼성 SDI 판걸로 오늘은 치킨이다. 나오는 거지 뭐. 별거는 없어. 근데 장이 맨날 이렇게 오르는 거야. 근데 장이 진짜 뭐 세네. 2210에서 잔잔하게 받쳐주면서 갈 것들 가고 떨어질 거 떨어지고 하면서 채치 맞추면서 이렇게 잔잔하게 딱 올라가네. 이번 주에 좀 있으면은 왠지 대북주가 좀 슬슬 갈 것 같은데 이거 왜 안 되냐 이거? 이거 뭐가 문제냐? 뭐 기다려야지 뭐. 아니, 하루아침에 샀다가 다 오르면은 내가 뭐 최고 부자지. 안 그래요? 그렇죠? 어제 한컴 MDS 샀지. 우리 4차 산업 종목 한컴 MDS. 이거 좀 잔잔히 빠졌으면 좋겠다. 한컴 MDS 4차 산업. 여보, 4차 산업 뭐야?
몰라.
내가 오늘은 4차 산업에 대한 내 생각을 말씀드릴게. 내가 뭘 알고 하는 얘기는 아니야. 근데 내가 서점에 가가지고 4차 산업에 대한 걸 봤어. 형들은 다 알지. 형들은 4차 산업에 알겠지만 나는 이제 모르니까 이 4차 산업 이렇게 책을 이렇게 쭉 봤단 말이야. 쭉 봤는데 이거 난 뭔 얘기인지 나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이거. 아니, 내가 이제 IQ가 낮아서 이해력이 떨어지겠지. IQ가 148밖에 안 되니까. <laughs> 안 되겠지. 근데 1차 산업혁명, 2차 산업혁명, 3차 산업혁명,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이잖아. 이 산업혁명의 뜻이 뭐야? 왜 산업혁명이라 그래? 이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산업혁명 전과 산업혁명 이후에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는 거야. 혁명이 일어난 거지. 그걸 산업혁명이라 그래. 간단하게 얘기하면. 내 생각이야. 어떤 학자도 그렇게 얘기했어.
그래서 봐봐. 1차 산업혁명은 뭐야? 사람이 기계를 썼단 말이야. 증기기관도 쓰고 기계의 힘을 쓰기 시작했어. 2차 산업혁명 뭐야? 그 다음에 이제 대량 생산화 했단 말이야. 분업화하고. 그러면 그 전하고 후가 뭐가 되겠어? 제품 가격이 낮아지면서 서민들도 막 자동차 타고 다니고 했단 말이야. 3차 산업혁명이 뭐야? 컴퓨터. 그렇지, 그렇지. 너 혹시 컴공과 나왔니? 맞아. 3차 산업혁명은 정보화야, 정보화. 이제는 정보화가 됐단 말이야. 3차 산업. 그 3차 산업 이전하고 이후하고 생각해봐. 3차 산업 이후로 엄청나게 인간의 삶이 바뀌었지. 어? 그래, 바뀌었단 말이야. 근데 4차 산업혁명이래. <laughs> 왔대. 아니, 뭐가 바뀌었어? <laughs> 아니, 뭐가 바뀌었어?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이라고 나오고, 뭐, AI 인공지능, 뭐, 클라우드, 자율주행차, 알파고, 뭐, 클라우드. 아니, 뭐 이렇게 주르륵 나오는데, 아니, 그 중에 뭐가 4차 산업혁명이고, 뭐가 인간의 삶을 바꿨어? 뭐, 드론, 뭐, 어? 야, 예전엔 드론 없었어? 야, 옛날에도 드론이 있었어. 예전에 드론인데, 성능이 안 나왔던 거야. 배터리 성능이 안 나와가지고, 성능이 안 나왔던 거야. 예전에는 뭐, IoT 없었어? 사물통신 없었어? 옛날에 사물통신이 있었어. 근데 지금같이 이제 많이 사용이 안 됐지. 근데 사물통신 돼가지고, 자기 뭐, 사물통신 돼가지고, 냉장고 뭐, 대화하고 뭐 바뀌었어. <laughs> 우리 최사, 뭐 바뀌었냐고. 어? 야, 알파고 나와가지고, 알파고 자기 뭐 바뀌었어? 뭐 알고리즘 투자? 알고리즘 투자는 1990년대에도 있었어요. 그럼 그게 AI가 투자되면은 르네상스 테크놀로지가 전 세계 부를 다 끌어다가 지구를 지배하지. 4차 산업이 나온 거는 <laughs> 이건 내 생각인데 어떤 놈이 3차까지 나왔잖아. 어? 내가 먼저 아도 찍어야겠다 해서 내가 4차 먼저 딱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서 얘기한 게 공장에다가 고도화 정보화를 하고 해서 로봇들이 우리 미래 생활 보면 로봇들이 인간같이 이 작업도 하고 저 작업도 하면서 하는 거야. 이 컨베이어 벨트 방식도 아니고 뭐 그래서 smart factory, speed factory라고 나오는데 내가 볼때 그 찍어다 붙였어. 그게 이게 2016년 다보스 포럼에서 막 얘기됐는데 그 전에 야 우리 4차를 우리가 먼저 아도 치자. <laughs> 4차 해가지고 애매모호한 거 막 뭔가 좋은 거 갖다가 다 낀 거는 게 4차 산업인 것 같아. 그거라고. 아무도 명확하게 설명하는 사람이 없어. 아직은 내가 볼 때는 4차 산업혁명이 안 왔어. 내가 볼 때는 4차 산업혁명은 진짜 리얼 인공지능이 나오면 그때 내가 볼 때는 그거 4차 산업혁명이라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아니면 조금 더 일찍 누가 선빵 때렸어야 돼. 스마트폰이 딱 나왔을 때 이거는 4차 산업혁명이다. 거기다가 유비쿼터스를 딱 넣는 거야. 유비쿼터스가 뭐야? 내가 어디다 움직이면서 다 connected 된 거 유비쿼터스 아니냐. <laughs> 그때 날렸어야 돼. 근데 얘가 늦은 거야, 이거. <laughs> 4차 산업이래. 바뀐 게 없어. 아니, 3차 산업하고 도대체 뭐가 바뀐 거야. 근데 이제 예전하고 바뀐 거는 더 좋아진 거는 있지. 뭐냐면 4차 산업에서 또 빠질 수 없는 게 빅데이터라고 하잖아. 빅데이터라고 무게 붙이잖아. 근데 예전에는 컴퓨터들의 거의 연산이 대부분이 직렬 계산이었어. 내 컴퓨터 한 대 여기서만 계산했단 말이야. 이제 알파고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지만 그 무궁무진한 연산을 어떻게 처리하게 됐냐면 병렬 계산 프로세스가 많이 이제 퍼진 거야. 근데 병렬 계산하려면 뭐가 있어? 예전에도 병렬 계산은 있었지. 다이렉트로 이었단 말이야. 바로 다이렉트 선으로 이었다고. 근데 지금 이제 병렬 계산이 확 커진 이유가 뭐야? 왜 그렇게 됐어?
몰라.
모르는데 빨리 몰라 딱 해. 뭐냐면 통신의 발달이야. 지금은 봐, 4K, 우리가 4K 드라마도 이제 서버에서 하잖아. 엄청나게 빨라진 거야. 이제는 PC에 사실은 스토리지가 없어도 돼. 스토리지가 없어. 내가 이제 대기업에서 전산 그 하청일 했었어. 전산 쪽에 좀 있었어. 그래서 조금 많이는 모르고 조금 알아. 예전에는 PC와 PC 간의 통신이 느리기 때문에 병렬 계산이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었어. 근데 지금은 워낙 통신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병렬 계산의 이제 효율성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러 군데서 병렬 계산하니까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연산을 할 수 있었던 거지. 근데 이제 빅데이터라는 것도 애매하다는 거야. 이게 구체적이지가 않아. 도대체 얼마만큼 이상 빅데이터라는 거야? <laughs> 어느 진짜 야, 옛날에 보면은 뭐 지금 메모리 한 칸도 그것도 빅데이터였어. 1메가도 빅데이터였단 말이야 옛날에는. 빅데이터라는 건 이게 상대적인 개념이거든. 도대체 뭐는 스몰이고 뭐는 빅이야. 내는 다 빅인데. <laughs> 어? 이게 애매모호해. 4차 산업의 진정한 기능은 이거야. 뭐냐, 만병통치약이야. 1차 산업혁명, 2차 다 연도가 있어. 근데 4차 산업혁명만 연도가 <laughs> 없어. 연도가 없어. 딱 명확하게 예전같이 3차까지 딱 명확하게 규정하기가 애매한 거야. 지금 사실 뜬구름 잡는 거야. 내 생각에는 나는 이거 뜬구름으로 보여. 클라우드야. <laughs> 그 클라우드 말고 구름 클라우드야 이거. 근데 이거 좋잖아. 내가 볼 때는 이거가 4차 산업이 좋은 효과가 있어. 좋은 효과. 뭐냐면 흑우들 낚기 <laughs> 4차 산업 이게 최고야. 야, MDS 뭐 날려보내. 이거 왜 가? 4차 산업 끝. <laughs> KINX 막 날라가. 이거 왜 올라가? 4차 산업 끝. <laughs> 야, 제조업 요새 왜 힘들어? 4차 산업 끝. 아니, 제조업 요새 4차 산업 왜 힘든데요? 막 이러면 아, 알 필요 없어. 괜찮아. 어머마 넣어도 <laughs> 끝이야. 4차 산업. 4차 산업 때문에 공장이 뭐 자동화로 돌아가고 4차 산업 하면 항상 나오는 공장 있잖아. 아디다스 스피드 팩토리. <laughs> 아니, 아디다스 스피드 팩토리가 그렇게 좋으면 나이키, 언더아머 다 스피드 팩토리 깔고 지금 개발도상국에 사는 공장들 다 폐쇄하지. 왜 안 해?
왜 안 해? 왜 시범적으로 독일에서만 조금 해? 아직은 내가 볼 때는 생산 효율이 거기에 비해서 딸리니까 그런 거야. 야, 기업들이 어떤데? 그러면 우리나라 한세실업, 영원무역 다 망해야겠네. 걔네들은 이 전뛰기야. 원뛰기가 아니라 쩐뛰기라고. 그 옷을 만드는 티셔츠 하나 만드는데 여기서 여기서 1전이 싸면은 여기서 해서 생산 효율을 높여서 이제 대기업 오더를 받아서 푼단 말이야. 한세실업, 영원무역. 그렇게 큰 회사야. 스마트 팩토리가 그렇게 좋아. <laughs> 어? 회사 유보금이 얼만데 빚을 내서라도 스마트 팩토리 실어서 올려야지. 왜 안 올려? <laughs> 4차 산업이 뭐 그랬대. 어? 흑우들 낚기는 최고야, 최고. 아니 뭔가 이게 명확하게 계산되고 살 수 없는 게 사실 주식시장에서는 최고야. 그래서 뭐 요즘 자영업자 힘들어요? 아, 4차 산업 때문에. <laughs> 근데 4차 산업 때문에 끝! 끝! 아니 왜요? 4차 산업이 뭐 어쨌는데요? 그러면 아, 거기까지는 아실 필요 없어요. 아, 내지는 아, 그거 당신이 무식해서 그래. <laughs> 끝! 거기서 왠지 데리고 뭐 데리고 하면 내가 무식한 사람 될 것 같잖아. <laughs> 그치? 아니 나는 이미 내가 내 스스로 무식하다고 생각하니까 얘기하지. 아니 왜요? 왜 4차 산업 때문에 제조업이 어려운데 되게 한세실업이나 이런데 왜 제조업이 어려운데요? 지금 뭐 공장에다 사람 다 자르고 보스턴 다이나믹스 아틀라스 그 인조인간 <laughs> 로봇이 막 만드나? 어? 야, 그렇게 4차 산업 좀 왜 미국에서는 그 왜 아직도 보면은 일자리가 우리 그때 미국 갔을 때 월마트 버스 드라이버 뭐 거기서 막노동하는 사람들 연봉이 막 6, 7만 불인데 근데 사람을 못 구한다니까? 아니 미국에는 4차 산업, 미국의 식당에서는 로봇이 막 해주나? 4차 산업으로 해주나? 우리 왜 우리만 경기가 어려워? 우리만 제조업이 어려워? 나는 그 얘기는 나중에 이 얘기하면 커지니까. 왜 일본의 제조업하고 일본의 저기는 너 버텨? 자영업은 왜 버텨? 왜 4차 산업이 거기만 삐껴가? 아 이게 뭐 그래? 오늘 뭔 유튜버도 그러더라고. 아니 롯데리아가 망해졌는데 이게 뭐 디지털화 때문에 그러대. <laughs> 아니 왜요? 아니 디지털이 됐는데 왜 롯데리아가 왜 망했어요? 왜 공실이 왜 늘었어요? <laughs> 디지털 때문에 사람들이 그러면은 뭐 알파고한테 뭐 밥을 얻어먹나? <laughs> 이거 명확히 아무도 설명 못 하더라고. 근데 주식시장에서 낚이는 짱이지. 4차 산업 한 방이면은 내가 볼 때는 요 큐브엔터도 였다가 4차 산업 붙이면 여기서 또 한 몇 배 날라가. <laughs> 아, 그 대부 실수 텐데 4차 산업 뭐 붙여. <laughs> 4차 산업 뭐 하라 그러겠다. 자율 쿠키런 하면 돼. 자율 쿠키. 지가 알아서 뛰어가는 거야. <laughs> 지가 알아서 막 뛰어가는 거야. 이거 막 알아서 손님 대신 그냥 알아서 플레이해가지고 돈도 알아서 막 가져가. <laughs> 자동으로. 이거 대박인데? 제 생각은 그래요. 아, 형들하고 생각은 다 다를 수 있지. 내가 그렇게 4차 산업에 대해서 뻥이고 허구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왜 4차 산업 수혜주 왜 샀어?
<laughs> 왜 샀어? 어? 안 올랐잖아. <laughs> 그 사람들이 이제 흑우들이 온단 말이야. 야, 4차 산업이다 오면은, 아이고, 아이고, 고객님, 여기 <laughs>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미리 사놨다가, 주식이 그거잖아. 미리 이렇게 해놨다가, 이게 야채 장수랑 똑같잖아. 미리 이거 사람들 이거 사과를 싫어한단 말이야. 지금은 싫어해, 사과를. 근데 나중에 좋아할 것 같단 말이야. 그럼 내가 미리 가놨다. 그래서 내가 KINX 되게 오랫동안 물려있다가 결국은 그때 4차 산업 막 하면서 클라우드 할 때 <laughs> 팔고 나왔잖아. 실적도 좀 개선됐지만. 4차 산업은 뭐다? 흑우다. 흑우다. 여기서 교훈이 있어. 이거를 여기서 뭔가 우리는 배워야 돼. 4차 산업을 독일 애들이 먼저 이제 선빵 까가지고 이제 지들끼리 <laughs> 막 명칭도 만들고 막 지들끼리 뜬구름 잡았단 말이야. 그러면 그게 이제 안착이 돼. 아니, 언젠가 4차 산업혁명이 오겠지. 나는 그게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보는데 나머지는 너무 약하잖아. 자율주행 이런 거는 약하고. 그것 때문에 지금 자율주행 또 안 됐는데 지금 4차 산업 때문에 일자리 날아간 일자리가 어딨어? <laughs> 예, 어디가 있어, 어디가. 4차에 나는 4차 산업 때문에 맨날 일자리 날라갔다 그러는데 난 날라간 사람을 본 적이 없다. <laughs> 어? 야, 미국에서 있을 때, 야, 누가, 나, 우리 그런 얘기 있지도 않다. 한국 오니까는 다 4차 산업 때문이래, 다 4차 산업. 이걸 교훈을 삼아가지고 4차 산업이 나중에 안착을 하잖아? 그러면 5차 산업을 선빵을 딱 내리는 거야. <laughs> 내가 그걸 딱 하는 거지. 아, 이거는 이제 5차 산업혁명이다. <laughs> 하는 거지. 그냥 내 맘대로 하는 거야. 그러면 뭔가 이게 멋있잖아? 뭔가 이게 멋있고 이해하기 좀 어렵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거기다 반론 안 한다? 나같이 반론 <laughs> 안 해. 5차 산업, 오, 5차 산업. 아니, 그럼 5차 산업 창시자는 딱 내가 되는 거지. <laughs> 자, 그러면 5차 산업 만들러 갑니다. 내가 들어가세요.